2024년 6월 17일 오늘의 운세. 쥐띠 시간을 아껴 쓰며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의 일정을 잘 세우도록 하세요. 소띠 데이트나 이성교제에 좋은 날입니다. 범띠 따뜻한 훈풍이 불어오니 만사가 편할 거예요. 토끼띠 수기가 강한 때이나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거예요. 술자리가 있다면 마음껏 즐겨보세요. 용띠 과로나 무리한 운동은 피해야 할 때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이나 보양식을 챙기도록 하세요. 뱀띠 행운의 여신이 당신의 편에 있어요. 즐거움과 웃음이 함께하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말띠 대인운과 이동운이 좋은 날입니다. 시간이 된다면 잠시 나들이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양띠 적당한 속도 조절이 필요한 날입니다. 무조건 서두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에요. 원숭이띠 모든 일이 뜻대로만 될 수 없어요. 만족스럽지 않아도 일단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세요. 닭띠 직접 부딪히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어렵다고 피해 다니면 일이 커질 수 있어요. 개띠 할 일은 많은데 놀고 싶은 날입니다. 돼지띠 모난 돌이 정을 맞기 마련이에요. 너무 앞서 나가지 말고 주의와 보조를 맞추세요.